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그러면 자리가 없으니까 저쪽에 좀 기다려주세요. 이쪽에서 353 기둥이요. 353 기둥이요. 자리가 없어서 조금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이런 거 보면 운이 좋았다.
이것도
<laughs> 선택받았어. 아, 이렇게 주차장 수월을 해본 적이 없어. <laughs>
네, 호텔 도착했습니다. 조심 내리세요. 조심 내리세요. 조심 내리세요.
내려야 되나 보다.
조심 내리세요.
짜잔! 오늘 저희는 롯데 호텔에 와봤습니다. 오, 어머머머머. 아기 욕조가.
있어?
응.
오, 그럼 누가 가보자.
오, 뭐야 이거 오빠. 세탁기인가? 건조기인가? 저희가 이번에 아이를 데리고 롯데 호텔에 오게 됐습니다. 여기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물론 접근성도 편하지만 아무래도 어머, 이거 view 무슨 일이야? 이거 무슨 view야 이거?
그래도 절반은 호수비야. <laughs>
아, 어쩌다가. 아니, 정말 안타깝게도 저희가 선택한 이 방은 방이에요.
가족룸이야, residential.
네, 가족룸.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가습기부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공기청정기, 전자레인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층수가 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면 저런 공사장 view는 안 보였겠는데 뭐 어떡해. <laughs>
그나마 여기 호수라도 보는 거야. 저 반대편은 호수도 안 보일걸?
진짜. 이 카메라 같은 건 뭐야?
아, 빔인가 보다. 오,
오, 대박이다.
여기서 뭔가 나올 것 같긴 하네.
원래 아기와 같이 오면 아기 침대도 대여를 해주는데 저희가 아기 침대 요청했었을 때는 지금 남아있는 수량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자주 가지고 다니는 이 이동 침대를 챙겨왔어요. 유용하게 잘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아기는 기어다녀야 되는데 이 호텔 바닥에서 못 돌아다니니까 여기 범퍼가드를 추가 요청을 해가지고 좀 침대에서 놀 수 있게끔 요청을 해놨어요. 체크인 하는데 굉장히 사람이 많더라고요. 가족 단위 사람들이 많았는데 실은 저희가 결혼기념일이라서 오붓한 시간을 보내려고 왔는데 아무래도 아이가 있다 보니까 오붓이랑은 거리가 좀 많이 멀어진 것 같아요. 웰컴 마카롱. 당 딸렸는데 딱 좋네.
여기다.
오! 야, 얼마 만에 롯데월드야?
아,
사람 많은 것 봐.
이렇게 오면은 15분 정도 일찍 태워준대.
아, 그러면은 개장 전에 좀 일찍 들어와가지고 노는 거야?
그러니까 15분이니까 하나 정도는 탈 수 있잖아.
아, <laughs> 그럼 나중에 애기 어린이 정도 됐을 땐 진짜 아침 일찍 와가지고 오픈런 해야겠네. 와, 진짜, 진짜 한 6, 7년 만에 온 것 같아.
이렇게 롯데월드를 오랜만에 왔는데 놀이기구를 타지 않는다는.
응. <laughs> 그지, 그냥 입장권도 아니고 요새는 그냥 다 탈 수 있다며. 그런데 아무것도 못 한다는 거.
네, 좋습니다. 줄 쪽에 최대한 붙어주시고요.
아, 이건가 보다.
어렸을 때는 이것도 타야지 저것도 타야지 막 줄만 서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좀 이렇게 여유롭게 구경하고 돌아다니는 것도 되게 좋다. 분위기도 느끼고.
그리고 밤에 퍼레이드 보러 오는 거야.
퍼레이드는 애기도 좋아할 것 같아. 뭐야? 외국인이 한복을 입었어. 우리 저기 갔다 가자. 로티스 엠포리움. 어머머머. 나중에 우리 딸내미 눈 돌아가겠네. 이게 그건가 보네? <gasps> 빌려주는 거?
대야로
우와. 어떡해. 나중에 여기 지나갈 때 눈 가리고 지나가네. <laughs> 어허, 리틀 제니가 여기서 또 활동을 하셨네. 와. 저거 하면은 머리도 해주고 옷도 해주고 한 10만 원 든다. 안녕. 너무 좋대, 애들. 어떡해.
시연이는 아직 모르지.
아직 몰라서 다행이지. 나중에 환장하겠지? 아무것도 모를 때 지갑을 아낄 수 있다. 뭐야, 피곤한 거야 벌써? 이제 슬슬 또 낮잠 시간인가? 애기는 딱 타이밍 좋게 잠에 들어줬고요. 저희는 가벼운 안주거리를 사러 마트에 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수영을 떠납니다. 시원이 수영복 차밍 포인트 보여주세요. <laughs> 때리고 싶은 엉덩이. 이게 무슨 일이죠? 변수가 생겼습니다. 브레이크 타임이 있는 거죠?
수영장 정비 시간 해봤자 30분이야? 6시 30분에 할 수 있지. 퍼레이드가 들어가는 시간이 7시 50분까지 가면 되거든?
응.
그러니까 우리가 한 7시 반에만 이렇게 나가면 우리 1시간 딱 놀고 나가면 돼.
너 빡센 거 아니야? <laughs>
별로 안 추운데?
응. 우린 여자니까 같이 가자. <laughs> 희연아, 우리밖에 없다, 수영장에. 재밌게 놀아보자.
수영 첫 수영 무서운가 봐.
<laughs>
어떡해.
뭐가 그렇게 무서워?
이제 익숙해졌어. 시연이 얼굴에 이제, 오, 이제 겁이 없어졌어. 적응했네. 얼굴에 뭘 다치고. 에이, 에이.
스페인의 탑승 새로운 탑승 시작합니다. 탑승 대상자.
시온이 실망이야. 아까 수영할 때 아빠를 거부했어.
<laughs> 아빠 안기면 울었지. 뭔가 밤에 퍼레이드 실은 내가 해보고 싶었어. 다들 이렇게 퍼레이드 보고 집으로 갈 때 우리는 호텔로 들어가는 거지. 아, 얼마나 좋아. 해보고 싶었다고. 근데 수영장에 있다가 이 맛을 못 보면 아쉬울 것 같은 거야. 괜히 롯데호텔 온 거 아니란 말이야.
그죠?
<laughs>
그 빛들이 하나로 모이게 되면.
The Light of the Heart는 더 밝게 빛나게 될 거야.
오! 와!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지금 6시부터 일어나서 뭐 하는 거냐?
피곤합니다. 저희가 원하는 기상 시간은 절대 아니에요. 덕분에 하루를 일찍 시작하겠군요.
응.
우리 이쁜 나가 역시 같이 자는 건 피곤하다, 그치?
분리수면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같이 자면 힘들어.
<laughs> 새벽에 혼자 우는 것까지 우리가 다 들리니까 자꾸 깨게 되고. 그래도 기분 좋은 아침이다.
엉덩이 찔렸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애기 의자가 있네. 뭐야, 방귀 낀 거야? <laughs> 시연아, 여기서 싸면 안 되는데. 엄마 아빠 아직 먹지도 않았어. 보니까 여기는 아이들이 있는 집과 그냥 어른들만 있는 그런 팀을 구분을 해가지고 자리를 앉혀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집은 아이들 좀 떠들고 시끄럽게 해도 좀 맘 편하게 먹일 수 있고, 또 그걸 원하지 않는 팀들은 조금 더 조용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챙겨온 조식은 이 정도인데 애기 밥 먹이는 게 더 바빠요.
비빔밥이랑 여기 젓갈 종류가 세 가지나 있던데, 청어알 젓갈이랑 가자미 식혜? 그리고 요거 조개 젓갈. 낫또 있길래 낫또 갖고 와봤어.
<laughs>
청어알.